자, 이번에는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촬영하고 중지하고 하는 기능들. 자, 일단 원래 기본적으로 있는 이 커버를 빼고 이렇게 생긴 멀티 핸들, 자, 이거를 방향에 맞게 일단 껴주고, 이렇게 껴주고, 자, 그 다음에 삼각대를 이렇게 장착을 잘 하고, 자, DJI라고 써있는 요거 마이크, 무선 마이크. 자, 바람이 안 불거나 주변에 소음이 없을 때는 굳이 얘를 안 껴도 돼. 굳이 조용한 곳에서 뭐 녹음을 할 때는 굳이 안 껴도 돼. 그래서 나는 끼진 않을게. 원래 여기다 이렇게 끼면 되는데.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이제 그러면 준비는 다 된 거야. 전원을 켜볼게. 자, 전원을 켜게 되면 메시지가 나와. 자, 이렇게 핸들 연결됨. 자, 핸들. 요 핸들이 연결됐다 인식을 한 거고. 자, 마이크에 보면 이렇게 파워 버튼, 마이크에도 파워 버튼이 있어. 그러니까 간단해. 이 핸들만 연결시켜주고 이 마이크에 전원 버튼만 딱 위로 올려주면 마이크도 전원이 켜지는 거지. 자, 켜볼게. 자, 켜주게 되면 불이 들어오면서 마이크 전력 잔량이라 해서 마이크 현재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자, 그럼 이 순간부터 여기에 마이크 소리가 나오면서 녹음이 된다 이거야. 녹화 버튼을 당연히 눌러야 되겠지만. 자, 한번 해볼게. 녹화 버튼을 눌렀어. 자, 그러면 이제 이 마이크 버튼, 뭐 마이크처럼 써도 되고 옷에 껴놔도 이렇게 상관없겠지, 목에. 네. 목에 껴놔도 상관없을 거고. 불이 들어왔지? 마이크에. 그럼 지금 계속 녹음이 되고 있는 거야. 영상도 같이 찍히고 있는 상태고. 자, 한번 마이크는 여기다 둘게. 두고 멀리 가서 한번 찍어보자.
자, 현재 자, 지금 카메라는 저쪽에 있고 나는 여기서 지금 녹음하고 있어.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녹음 버튼이 돼 있지? 여기 동그라미 버튼을 이용해서 녹음을 중지시킬 수도 있어. 눌러주면 녹음이 중지가 돼. 녹화가 중지가 돼. 자, 다시 키고 싶어. 그럼 다시 이 버튼을 눌러. 그럼 다시 녹화가 돼. 네. 다시 또 녹화가 돼. 자, 이게 이 마이크의 기능이야. 목소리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녹음할 수 있고, 그리고 녹화를 중지 혹은 뭐 다시 녹화 버튼 이용해서 녹화할 수 있는 리모컨 기능도 되고. 마이크를 꺼볼게. 마이크를 껐을 때 녹음이 안 되냐? 그건 아니야. 마이크를 끄면 저 기계 자체에서 또 녹음을 해. 하지만 직접 마이크를 대고 녹음하는 거랑 저 기계에서 이렇게 좀 거리가 있는 거랑은 좀 뭐 녹음 차이가 어떤 그런 차이가 있겠지. 잡음도 사실 더 많이 들어갈 테고. 왜냐면 저 카메라는 네 군데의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네 군데에서 나오는 소리를 다 녹음을 한단 말이야. 네 방향에서. 근데 마이크를 만약에 켜게 되면 다시 켜볼게. 내가 바로 요 앞에서 내 목소리만 바로 녹음을 할 수 있는 거지. 거기다가 이제 윈드스크린까지 부착을 하게 된다면 바람 소리도 안 들리고 깔끔하게 목소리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마이크를 다시 켜서 녹음을 하는 거고, 마이크를 한번 다시 끄고 이 상태에서 목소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확실히 많이 틀리지. 그래서 이 마이크랑 저 밑에 다는 멀티 핸들 저 용도는 이제 이렇게 쓰면 돼. 사실 마이크까지 쓸 일이 난 있나 싶어. 그냥 오히려 그냥 리모컨으로 오늘 더 많이 쓸 것 같은 느낌이야.